롯데타워 가는 길. 아들이랑 같이 지금 대기 시간이 1시간 반 이상이라 해서 패스트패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돈 아까워 죽겠네요. 아들의 행복을 위해서 go go. 알겠습니다. 자.
엄마 계정이라네?
야, 윤우야.
이정은님 맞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그거 우리 엄마잖아.
올라가니까 어때? 좋아? 세다. 네. 걔도 안 기다려도 되니까 좋다.
입퇴장 대기 시간 없이 이동하실 수 있고요.
예. 네.
퇴장하실 때 이 스티커랑 가이드 꼭 직원
1 hour 30 minutes. 윤우야, 그쪽 아니야? 아, 패스트 패스는 따로 가는군요. 돈지랄. 네, 알겠습니다.
저희 퇴장층은 120층입니다. 퇴장하실 때도 티켓 보여주시면은 저희 빠른 퇴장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 윤우야, 가자. Go go. 윤우야, 뒤로 한번 봐봐봐. 짜잔. 오케이. 아, 고맙습니다. 가자, let's go.
층에서 지상까지 총 555m의 높이를 스카이 셔틀 초속 10m 속도로
아우, 기가 막히네.
당연하지.
이동하시겠습니다.
기압차이 심한데.
한국의 중심, 서울의
우와.
기아프다, 야.
아름다운 전경과 랜드마크를 즐겨보세요.
오. 나라양 히하이.
기아프다, 기아파.
And speeds of 10 meters per second on our Sky Shuttle. At the heart of South Korea, hope you enjoy Seoul's breathtaking as well as our landmark building.
야, 이 equalizing 해야 되네. 코리아.
우리나라 랜드마크잖아.
야, 근데 기 아픈 거 빼고는 별 못 느끼겠다.
하늘 위 새로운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벌써?
Welcome to a whole new world in the sky.
엘리베이터의 기술력도 엄청난데.
아이고.
서울 스카이. 다 왔다.
56초로.
어.
1분도 안 걸렸네.
우와. 우와.
와.
우와.
와, 저 차. 와, 저기 다 차야?
응. 봐라, 서울에 못 산다. 차 막혀서.
아, 나 이거 해봐.
우와. 우와. 오, 떨려. 우와. 오, 윤혜. 오, 윤혜야. 붕붕거리지 마라. 오, 야. 오. 우와. 오, 윤혜 안 무서워? 어, 대단한데.
남산타워다. 남산타워. 아, 학대, 학대.
너무 촌스러운 거 아이가? 남산타워다 이러는 거.
아니, 나 말고 배만.
어. 아, 으아, 어마무시합니다. 어우, 어우, 야, 어우. 패스트 패스의 좋은 점은 줄 안 서도 되는 거, 이건 진짜 좋네요. 좀 뒤돌아보기 미안하네.